십구 세기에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흥행했었는데, 자유주의 신학의 특징은 인간의 가능성을 신봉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저 조금만 고치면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고였던 거예요. 그래서 환경만 개선되면 사람은 얼마든지 개선될 수 있다. 결국 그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어디냐? 뉴 에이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람이 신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에요. 얼마나 감동적이에요. 얼마나 휴머니스틱합니까? 얼마나 인간에 대한 기대가 대단합니까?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존엄성을 최고로 여겨주는 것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문둥병자에게 당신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옷이 문제예요. 백화점에서 좋은 옷을 사서 입어보세요. 당신의 모든 허물을 다 가릴 수 있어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의사가 그렇게 처, 처방하는 의사는 없겠죠. 그것은 그 사람의 어떤 것을 빼앗기 위한 사기꾼의 처방일 거예요. 인간이 인간을 높이 보는 것은 물론 인본주의적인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높이 평가하는 사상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복음에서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너는 죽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그러면 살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 이것이 좀 극약 처방 같고 그것이 수술칼을 들이대는 것 같지만 결국은 인간에 대한 바른 진단을 내려주는 것, 그것은 복음이에요. 복음을 가지고 그저 사탕 발림하는 것은 맞지 않아요. 인간이 자기 자신이 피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부정하게 만들어요. 인간은 피조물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어디서 생겨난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진화론의 영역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에 대해서 절충을 하려고 그래요. 원래 의도하신 거는 그게 아닐 거야. 죽을까 하노라 사탄에게 하와가 대답했던 것처럼 절충하려고 하고, 그리고 그것을 완화시켜서 자기 상황 속에서 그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불순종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유주의적인 신앙의 영향, 인간의 가능성을 자꾸 부추기는 그 사상에서 말하는 것은 자기 자신으로 충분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는 자유의지가 있어서 내가 선악을 분별할 수가 있다. 그리고 좋은 결정을 내릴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깊이 생각해서 심지어 또는 이제 사람들끼리, 머리 좋은 사람들끼리, 지혜로운 사람들끼리 의논해서 다수결로 결정하면은 이 선이다, 이게.
거기다 선이라고 라벨을 붙여주지요. 그런데 그것은 자기네들끼리 정한 거죠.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하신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마귀는 그런 자연인들을 자연 상태로 방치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신분을 감추고는 있지요. 마귀가 그저 뿔 달고 뭐 까만 옷 입고 나타나서는 나를 따르라 그러는 게 아니에요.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 선한 모습으로, 가장 인간을 높이고 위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나타나 가지고는 결국 사람들끼리 결정한 것처럼 만들어주지만 결국은 배후에서 마귀가 조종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말씀해요. 아예 그렇게 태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그 인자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람이 사람을 높이고 인본주의라고 말을 하는 곳에는 결국 인간이 왕이 아닌 거예요. 마귀를 섬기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본질상 나면서부터 중간적인 존재, 조금 고치면 쓸 수 있는 상태가 아니고 아주 못 쓸 이 죄인의 모습으로 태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세상에서 어떤 문화를 따라가느냐, 어떤 사조를 따라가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야 되겠다, 하나님이 왕이 되셔야 되겠다, 이 사상을 따라가느냐, 그건 신앙이죠. 그저 인간을 높이는 인본주의적인 것, 휴머니즘적인 것, 복음을 절충해서라도 사람들의 많은 영향력을 얻는 것, 이런 것을 따라가기 시작한다면 물론 그 시작은 달콤한 것 같고 좋은 것 같지만 결국은 인간의 마음도 얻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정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죠.